저쪽도 많지만, 어우, 또, 오, 오. 뭔 이래.
와우, 형 많아, 형 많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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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다.
아, 렉 봐, 렉, 렉, 렉.
재밌어, 재밌어. 좋아, 좋아.
이거 컴 좋은 사람이 이기는 건데, 이거.
난
오래 남은 사람이 이기는 거죠?
컴퓨터도 좋은 사람.
좋은데.
몸에 너무 들어갔다.
이기는 사람, 컴퓨터 좋은 사람.
잘 봐, 분파 때려줄게. 야.
아, 바로 터졌어.
난 치유랑 호흡 붙다.
그분 뒤도 안 보고 튀어. 잘 먹어, 고구마. 아,
야, 이 짜릿함. 이 밀었어, 밀었어.
마족이 이겼다.
윈.
야, 우리 오기 전에 계속 밀렸나 보네. 이게 입구까지 밀렸나 보니까.
와, 다 쓸었어.
아, 몇 명, 어퍼 얼마냐? 나 왜 어퍼 이렇게 조금밖에 안 해?
나도 왜 조금밖에 안 돼. 이 새끼.
와, 나 방금 여기서 했지. 7만 먹었어. 방금 여기서 싸우면서.
앞에 한 판, 앞에 한 판.
저 여기서 10만 먹었어요.
진짜 그만 가, 그만 가, 이제.
장군?
전방 장군.
전방 장군이세요.
전방 장군 있어?
네, 전방 장군.
전방 장군, 뭐.
여기 은신이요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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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여기, 여기, 여기 안에.
후이 뒤에 있어. 그래, 그냥 와, 그냥 와, 빨리 그냥 와, 그냥 와. 형이 너무 많잖아. 그냥 와.
저 있다, 찾았다. 일성장교.
와, 저 봐봐. 형한테 딱 걸렸어. 빠염, 빠염, 빠염.
장군 땄어?
네.
얘 어디냐? 뿌이 젤리 달라며. 안 보여.
너 디스 안 하냐? 너 디스 안 해?
아, 재밌다. 굉장히 재밌다.
아이, 몰라.
야, 떼쟁 제대로다, 양쪽 다.
<laughs> 저희 말고도 한 세 팟 있는 것 같은데, 두세 팟?
앞에 세 마리, 앞에 세 마리,
이거 훨씬 재밌지. 거기,
거기 장군 있어요.
앞에 세 마리.
그 뭐지?
어디?
킹서버보다.
아, 킹 서버?
내가 절대 후회 안 해.
사람이 없어.
완전 후회 안 해. 존나 재밌어. 내가 원하던 거야.
오, 형 많아요, 형 많다, 많다.
들이대, 들이대. 많으면 빠져. 그니까, 우리 레기온 아닌 사람들 빠지고, 다른 사람 몸빵 시킨 다음에 쳐.
그러고 있어요, 지금.
아, 그래, 그래. 우리 사람 몸빵 안 해줘.
어디 갔니?
보이다, 제발. 오, 씨, 치, 치. 피 없으면 빠졌다. 엄마 연막 보니까. 왜 도망가, 왜? 어,
연막 때문에.
아, 죽었어.
많다.
갈 뻔했다.
아, 나 녹이지 못해.
야, 우리 팀 다 튀어.
변신했어, 씨.
형, 우리밖에 안 남았어요. 애들 다 죽었어요.
아, 발목 잡히면 안 되는데 한번 봐주라.
아, 바로 온다.
잘못했다, 잘못해. 잘못했다고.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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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명예 빠염, 명예 빠염.
아, 워미맨 있다, 워미맨.
형은 칠 거야, 칠 거야.
명예 빠염.
죽은 사람들 다 거왕으로 모여, 거왕으로. 죽은 사람들 다 거왕. 야, 밀리네. 우리밖에 없네. 우리 회사들은 밀리지.
우와, 그거 뭐야?
형은 안 죽는다.
뭐야? 뭐야, 그게 뭐야?
얘네 한 판 왔는데 빼요?
그 막 방패 막 따르릉 뜬다.
아, 그 충했으면 나오는 거.
야, 한 판씩만 싸워. 그 사람 만나네.
고고고고.
형 한 판 이상이던데.
안 빼도 될 것 같은데, 그분.
다 막아.
아, 렉.
다
그분 정했어요, 정했어요.
그분 발목, 그분 발목.
막아, 그냥 다 막아. 근데 이거 뚫어.
넉백은 되는 것 같던데?
검정, 수, 마도, 수, 시키고, 사람들이
컴리더, 컴리더.
살성도 뚫을 것 같아.
차고,
어? 이거 위에.
뭐야, 이 여자는.
아, 불렀어.
아, 공절, 아.
이건
나 파장 아니네? 아키야, 파장 줄 테니까 파장 다시 주라.
네. 네.
<laughs> 잘 불러.
나 파장.
아,
저한테 다시요?
아, 나 잡노.
밀렸어?
안 죽네, 그래도.
저한테 다시 주세요.
아, 힘들었다. 한 10만 떨구겠다.
그쪽으로 갈게.
잠깐만.
캔디 120개 있으니까 부담 없어.
지금, 지금,
<laughs>
가나요?
온다.
갔네요.
밀었어, 밀었어.
앞에 한 팟, 앞에 한 1.5팟. 힙업 차이부터.
형 좀 많아요.
어, 죽었어.
아, 힙업 빈 깎였어. 힙업 빈 깎였어요.
아, 저 10만 먹어야 돼, 10만.
난 힙업 너만 때려.
다 넣었어.
에라이, 죽었다.
와, 닭 쩐다. 와, 중앙 닭 많아요.
형 닭 많아요. 닭 많아요.
한 팟이네.
야, 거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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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왕.
한 팟. 1.5, 1.5.
다 빼, 다 빼, 다 빼, 다 빼, 빼, 빼.
나랑 돈매님만 살았어.
걔네들 지금 사냥할 때가 아닌데.
그러니까요. <laughs>
사냥을 하고 있어.
못 포기하고 그냥 도망간다.
거강이 많아요, 형?
어, 엄청 많어.
저 지금 거강 쪽으로 가고 있는데.
아니, 뭉쳐서 와야 돼.
아, 회랑으로 바뀌었어요.
이거 빨리, 야, 빨리 집결해, 집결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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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씨, 앞에서 만나 본데. 엄청 온다, 엄청 온다. 거기 몇 명 있어, 니네?
저희 두 명이요.
아, 또,
돈내님 지금 <laughs> 은신 썼어요. 저 빼두고.
엄청 많어, 애들. 지어 죽었다. 아이고.
아, 큰일 났다.
아, 뿌야, 튀어, 뿌야, 튀어, 튀어.
아이고, 나 빠염.
저 삥 돌아갈게요, 형.
아이고.
뿌야, 튀어.
잠깐만. 다시 7만이야.
오, 렉 심한 거 봐. 꾸벅이 만들었어. 꾸벅이 명예, 꾸벅이 니가 해줬어?
예?
여기 아니구나.
어, 깐다, 깐다, 깐다.
아, 씨, 나가, 나가. 여기 나갈 수 있거든? 그 나가. 벨크로.
아, 미치겠다. 나.
형 나가서 바로 활강해서.
어, 발광, 왜냐면 내 쫓아올 거야, 몇 명은. 그러니까, 활강에서, 바가 사거리 가서 회랑으로 와, 다시. 여기 비행길 있어. 비행길 있으니까, 활강하면 거기까지 돼. 바가 사거리. 밑에 싸우다 죽었어.
아, 아파라. 아이, 날카로워.
오우, 너무 많다. 어우, 오늘 왜 그래? 아까 누가 말했냐? 아까 한 명이 누가 말했잖아.